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에 오일기 목사입니다. 네, 오늘 목요일 아침인데요. 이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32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이거든요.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는 복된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잘 이렇게 많이 굉장히 많이 아는 것처럼 많이 들으셨던 것처럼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바로 직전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만나 씨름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 강가에서 씨름했을 때 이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나님이라고 지칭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학자들의 의견이 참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만 대세는 뭐냐면, 그리고 이 성경이 얘기하고자 하는 뉘앙스와 이 뒤에 보면은 30절에 그렇게 써 있어요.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러니까 이 만나가지고 씨름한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여기서 이상한 부분을 의문을 가지게 합니다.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과 씨름했는데 사람이 이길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죠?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는데 보는 그 순간도 죽을 텐데 씨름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겼다. 오, 이거는 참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정지화면인 줄 아시죠? <laughs> 왜 일이 일어났냐면 하나님께서 져주셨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빠이신 분들이 아이가 클 때 종종 겪게 되는 일인데 아이와 숨바꼭질을 막 합니다. 그러면은 아빠는 아기가 숨더라도 막 자기는 막 이렇게 머리카락 하나도 안 보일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숨었더라도 거의 대부분 부모님들은 아기가 어디 있는지를 알거든요. 아빠가 숨을 때 아기가 못 찾는 곳을 모를까요? 그렇지가 않죠. 근데 아기랑 놀 때 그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렇게 막 절대 못 찾게 막 그렇게 하는 분들이 없죠, 사실은. 그리고 아기가 막 이런데 아우 어딨지 어딨지 막 이러면서 뻔히 저기 있는 거 누구나 다 아는데 못 찾는 것처럼 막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져주는 거예요. 왜 져주는 걸까요? 사랑하니까. 왜 져주는 걸까요? 아끼니까. 그래서 그 아이가 행복하길 바라니까. 그래서 그 아버지가 일부러 져주는 걸 선택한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에게 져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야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야곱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본문은요, 구원에 대한 부분으로 해석을 할 수 있기도 하거든요. 야곱이라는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라반이라는 한 산을 넘었는데 그 다음에 에서라는 더 큰 산을 만났습니다. 이 에서라는 너무 큰 산을 만났을 때 자기가 여태까지 가져왔던 재물, 여태까지 쌓아왔던 인맥, 자기가 여태까지 가져왔던 그 똑똑한 두뇌가 아무런, 자기의 능력이 아무런 효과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에서가 400명과 함께 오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마음이 다 녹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 이 야곱의 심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를 굴리고 최선을 다하거든요. 그에 대한 부분이 20절에 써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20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요, 돈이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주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돈이라는 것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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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적인 순간에는 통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아내랑 결혼하기 바로 직전에, 막 결혼 직전에 되게 많이 싸우거든요. 보통 되게 많이 싸워요. 저희도 막 엄청 싸웠었어요. 원래는 저희가 12년 연애했는데 연애를 되게 길게 하고 이 결혼 준비하면서 이렇게 싸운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갑자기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일이 터져가지고 싸우게 됐죠. 근데 그게 일이 좀 커져가지고 제가 저희 아내랑 결혼 못할 뻔했거든요. 평생 천추의 한이 될 뻔했죠. 그 일이 딱 터지는 그 순간, 여러분, 제가 천만금을 다 가지고 있어도요, 그 일이 해결되지가 않는 거예요.
네. 아무리 돈으로 막 마음을 사고 막 내가 돈이 이렇게 많아 막 이렇게 막 하고 막 뭐 아 내가 돈 줄 테니까 마음 풀어, 그게 풀릴 리가 없는 거죠. 여러분, 생각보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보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더 많다는 거를 깨달아야 되는 거죠. 오늘은 그 야곱이 결정적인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진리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얘 앞에 지금 자기 생명이 경각에 달린 이 부분에서 재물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줘도 좋으니까 내가 좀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예물을 먼저 보내는 겁니다. 형한테. 그래가지고 아, 이게 형의 감정이 풀렸으면 좋겠다. 근데 야곱이 고백하는 게 20절에 고백하는 그 고백이 뭐예요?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여러분, 자기가 가진 전재산 다 털어도요, 이 형의 마음을 100% 돌린다라고 보장을 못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22절에 보면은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 가족들이 있는 거죠. 야곱의 주변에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가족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24절에 보면 23절에 나머지 그 사람들은 다 건너가게 합니다. 소유도 다 건너가게 해요. 그 다음에 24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습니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인생은요, 결국에 내 자신의 그 삶은 내가 걸어가는 것입니다. 누군가 대신 걸어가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어요. 이걸 부모님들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내 아들을 아껴가지고, 요즘에 그런 부모님들 있으세요. 군대를 갔는데 아들 걱정이 너무 되니까 그 군부대 바로 앞에 집을 구해가지고 사시는 분들 있거든요. 마냥 그렇게 아껴주고 마냥 받아주고 마냥 케어해준다고 그 아들과 그 딸의 인생이 여러분 밝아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님들 그걸 이제 애착, 밀착이라고 얘기하는데 거리 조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너무 아껴가지고 너무 딱 붙어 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반드시 반드시 탈이 납니다. 네, 이 거리 조절이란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거리 조절이 가장 기본적인, 현명한 부모님들은 그래서 뭘 생각하시는 거냐면 결국에 내 아들, 내 딸의 인생은 얘가 혼자 살게 되는 거다라는 거를 아시는 분들이 현명한 거예요. 예, 아무리 부모님이 대단해도 내 자식의 삶을, 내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녀가 온전히 홀로 설 수 있게끔 가르치고 도와줘야 되는 거죠. 도와줄 수 있지 대신 살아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런 홀로 서는, 남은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가 결정적인 부분에서 이 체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냐? 바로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서 이 구원의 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원받은 믿음의 성도가 되어진 이 과정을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어요. 이거는 누가 대신 해줄 수도 없고 나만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수님, 이렇게 요약하자면 이래요. 예수님 믿는 거는 내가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을 믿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잘 아십니까? 오늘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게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이름이 바뀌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다른 부분의 설교들로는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니까 저는 이제 믿는 성도들의 구원의 문제로 좀 이거를 좀 오늘 좀 나눠보고 싶어요. 보면은 이게 뭐냐면 죽고 사는 문제란 말이죠. 우리가 이제 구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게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선함이 없고 모든 부분에 사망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란 말이에요. 여러분 죽게 되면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으세요? 암담하지 않을까요? 제가 옛날에 그 지하철을 타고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처음이었어요. 갑자기 이렇게 눈이 갑자기 진짜 눈앞이 껌껌해지면서 다리에 힘이 딱 풀리면서 이렇게 엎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이어폰 끼고 있었는데 이 이어폰 꼽은 거 하나도 되게 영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어폰 빼버리고 그 다음에 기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기타를 간신히 잡았는데 와, 다리가 진짜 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간신히 좌우를 본 다음에 의자에 딱 앉았는데 그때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나 이제 죽었다. 이 진짜 큰일인가 보다. 심장이 막 뛰고 난리가 난 거예요. 제가 그렇다고 막 그렇게 몸이 그때 전까지는 막 그렇게까지 나약하진 않았는데 그때 진짜 좀 크게 충격을 먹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한테 연락을 드려가지고 다시 가는데 그 지하철 다시 타야 되는 거잖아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다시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잠깐 나와가지고 막 숨을 막 가쁜 숨을 막 내쉬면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레슨이고 뭐고 가르치는 거고 약속이고 뭐고 다 취소하고 다시 돌아가는데 꾹꾹 참으면서 어떻게든 가야 되니까 꾹꾹 참으면서 다시 돌아가는 지하철 딱 앉아가지고 다행히도 아무 일 없이 딱 그 도착을 하고 나서 어머니 아버지가 차를 타고 딱 오시는데 그 어머니 아버지를 보는 그 순간 눈물이 제가 흘리려고 한 게 아닌데 갑자기 막 나는 거예요. 그게 진짜 큰 위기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때 긴장이 딱 풀리니까. 여러분 그 구원의 문제라는 것은요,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원래 기본적으로 죽음이라는 거에 그 영향 가운데 있는 존재죠. 기독교적인 마인드로 따졌을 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말이 사람을 죽이는 거고요. 우리의 행동이 우리 스스로를 죽이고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겁니다. 우리는 육신의 죽음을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근데 죽음이라는 거는 육신의 죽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영의 죽음이 있다고 했죠. 영원한 죽음. 이 영이 죽어가지고 예수 믿지 않아가지고 영이 죽어버리면 지옥으로 던져지는 거고요. 근데 이 두 가지의 원인이 되게 된 결정적인 사망이라고 했을 때 이 성경에서 말하는 사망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영의 죽음도 육의 죽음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이거는 아주 간단한 거예요. 갓난아기가 부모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그렇죠? 갓난아기가 부모님을 떠나서 살 수 없어요. 그거랑 똑같이 사람은 원래 설계 자체가 그렇게 지어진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됐을 때 이 사람은 사망을 끊임없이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음에 대한 위기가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는 거냐면 오늘 야곱이 한 것처럼 자기 머리 의존하고 자기 돈을 의지하고 사람들을 의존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하려고 하면서 지내왔다는 거죠. 그게 모든 부분의 문제가 다 해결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야곱처럼 결정적인 구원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따졌을 때 이 야곱은 지금 에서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자기 생각으로 딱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죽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구원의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한 건지를 못 받아들이거든요, 대부분. 그래서 이거를 인지하고 나면은요, 하나님 은혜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이라고 했을 때 이 복음이 우리 가운데 기쁜 소식으로 잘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거의 대부분 요즘 시대 사람들에게. 왜 그러냐면 내 상태가 중증에 걸려서 심각한 병에 걸렸다는 거를 죄라는 그 바이러스 때문에 왜 지금 난리 났잖아요. 우한 폐렴 때문에. 그 우한 폐렴 확진자가 한 명이 <clears throat> 백화점을 살짝 지나갔는데 그 주변에 되게 넓은 그 건물 하나가 다 폐쇄되는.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인데 기침 하나 하는 것도 되게 막 엄청 민감하고 막 그렇잖아요. 막 마스크 막 난리 나고. 그게 사람들이 요거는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영적인 부분에서 이 모든 부분에서 다 이미 사망이라고 판정이 된 사람들이니까요. 죽을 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보니까 어떠한 걸로도 안 된다는 거죠. 요게 딱 나오는 거예요. 야곱이 가진 그 어떤 거. 이 야곱이라고 얘기해서 그렇지만 인간이 가진, 닌겐이 가진 그 모든 걸 다 동원해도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누가 오시는 거냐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것이죠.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래서 어떻게 해주시는 거냐면요, 져주시는 거예요. 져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우리는 판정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판정은 뭐냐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그 로마서의 말씀대로 우리는 사망이요. 그 사망을 벗어날 수 있는 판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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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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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이걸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니까요. 단 한 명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원래는 져줄 수 없고 원래는 그 죄를 보아 넘기실 수 없는 하나님이 왜 사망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서 사망인 거잖아요. 그럼 살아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져주시려고, 우리는 아직 그 죄 가운데 있고 우리는 아직 더럽지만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겁니다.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된 거예요. 어떤 걸로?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여러분, 근데 이게 복음인데 여러분 그 예수님 믿고 계십니까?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구원자이시라는 걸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보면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딱 때리십니다. 이게 야곱의 과거의 삶을 지탱하던 자기가 의존하던 그 힘을 딱 끊어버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뭐 때문에 힘든 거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힘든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일을 해도 내 판단대로, 내 생각대로, 내 소견대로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그래서 우리가 힘든 겁니다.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내 힘대로 권력을 행사하려고 하고 그래서 힘든 거거든요. 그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이 인도하심 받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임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 여태까지 내 힘대로 내 인생의 배에 노를 저으려고 했던 그 나의 힘을 하나님 끊어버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바꾸시냐면 우리의 이름 야곱이라는 그 이름, 너의 이름이 뭐야? 그랬을 때 야곱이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야곱이 자기 삶의 정체성을 이미 다 얘기한 겁니다. 속이는 자, 사기꾼으로서의 삶을 살아왔던 자기의 삶의 모든 죄를 고백한 거예요. 그 이름을 바꿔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신다. 그래가지고 그 이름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요, 과거에 죄인 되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누구누구였는데 이 예수님 믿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그 통치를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는 게 막 큰 일을 하고 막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원하시는 거는 큰 일을 하기 직전에 여러분 부모님이라면 자식이 큰 일을 하면 아, 좋죠. 그것도 괜찮죠. 하나님 진짜 원하시는 거는 얘가 큰 일 하게 돼가지고 뭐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혜택 줘가지고 더 잘 살게 되면 다른 사람들도 살리게 되면 그거 참 좋아하시긴 하시겠죠. 근데 하나님의 그 관심은요, 기본적으로 어떤 큰 일을 하기 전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부모님들의 마음이 그렇다니까요. 부모님들도 심지어 똑같아요. 아니, 내 자식 잘 되면 좋죠. 근데 그렇지 않아도 괜찮은 거예요. 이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있는 관계가 중요해요. 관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 관계가 1차적인 거죠. 자식이 아무리 대단하고 놀라운 사람이 되면 뭐합니까? 부모님이랑 완전 담을 쌓아버리면 그걸 어느 부모가 좋다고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아주 간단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길 바라세요. 관계하길 바라세요. 그 하나님께 말을 걸고 하나님 내가 작은 거 하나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아 도와주세요라고 말하는 그걸 하나님 기다리신다니까요. 그 친밀한 관계. 네, 그걸 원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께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하시면 이름을 바꾼다. 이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걸 뜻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거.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곱을 건져주셨던 그 하나님, 우리의 삶의 그 구원의 문제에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한 날. 그래서 우리의 이름이 바뀌는 것. 이전에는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있고 없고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 없을 때는 내 인간 세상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살다가 예수님이 계신 그 순간 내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살게 할까를 고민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래서 내 이름을 바꾸시는 그 주님과 함께 매일 거하는 그 삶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가. 제가 한번 언젠가 들었던 예화인데요. <clears throat> 어느 군인, 직업 군인이신 분이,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이 교회를 나가셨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를 나갔는데 나가서 보니까 인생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으셨는지 제대로 예수님 믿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잘 믿고 싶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시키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뭐 앞자리로 앉아야 됩니다. 그러면 은혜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분이 아멘 아멘 하라 그래가지고 목사님 설교하면은 하나님은 구원이십니다. 그러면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참 교육을 잘 받으신 거죠, 이분이. 근데 그 마음 안에 신앙생활을 아 이렇게만 하면 되나 보다. 이 교회 사람들이 엄청 칭송하기 시작했죠. 이분 되게 FM이고 군인이니까. 그래가지고 막 되게 성실하게 하니까 막 너무 좋다고 막 그러더래요. 근데 어느 날 한 달, 두 달쯤 지나니까 이분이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십니다. 그래가지고 뭐라고 하시냐면 이 한 40, 50대 되신 이 직업군인 가지신 이분이 뭐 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얘기하시더래요. 다 좋은데 다 나머지 다 이해가 간다. 손 들고 기도하는 것도 그러려니 하고 생각한다. 뭐 물두멍 물 이렇게 해놓고 거기에 그 빌었던 거에 비하면은 손 드는 거는 타당한 것 같다. 막 그런저런 얘기는 그냥 교회 문화에 이제 좀 수용적이 되신 거죠. 근데 자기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것 때문에 미칠 것 같다고. 기도도 좀 하는 척 할 수는 있겠는데 어색하지만 아 그래 막 한 가지가 해결이 안 된다고 그랬더니 이제 목사님이 그게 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고. 복음이라는 것도 그렇고요. 영접한다는 것도 신앙생활이라는 것도 여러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번 되짚어 보세요. 되짚어 보시면 내가 생각보다 잘 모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 클립 어딘가에서도 나눴는데 소년원 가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소년원 가시는 분들이 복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다가 복음을 이제 전해야 되는 그 실습을 할 때 깨닫게 됩니다. 내가 잘 모르고 있구나. 영접한다는 게 뭘까? 이분이 의문을 가진 거예요. 사실 교회 생활을 오래 이렇게 했던 분이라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을 텐데 이분이 그러지 않아가지고 담임 목사님한테 가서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뭐라 그러냐면 아, 한 달만 예수님이 진짜 옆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생활을 해보라고. 근데 이분이 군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딱 간 다음에 진짜 뭘 하기 시작했냐면 예수님이 진짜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문을 나가면은 자기가 문 열고 나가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문을 열고 기다렸다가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 먼저 나가시죠 이러면서 밥을 먹는데 자기 혼자 밥을 먹어도 2인분을 시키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 자셔야 된다고 그래요. 자기 숟가락 떠기 전에 기도하고서 예수님 먼저 한술 뜨시죠. 뭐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뭔지 아시겠죠? 이분이 정말 초 FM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리에 앉을 때도 아, 예수님 먼저 앉으시라고 그러면서 한 달을 생활했대요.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두 개를 얘기했는데 하나는 내가 예수님 영접하는 게 뭔지 이제는 알 것 같다고. 두 번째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사람이 달라졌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한다고. 근데 나도 그걸 느낀다고. 여러분의 이름이 과거에 무엇이었던 간에 우리 하나님께서요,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죄인을 비난할 수 있지만 그 죄인을 비난하지 않으시고 품어주셔서 우리의 과거의 이름을 지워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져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죄인을 품어주셔서 그냥 그 사랑으로 우리를 녹여버리시는 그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이 바뀌었을 때 우리 안에 은혜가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뭔가 억지로 억지로 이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 그건 종교 생활이거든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날 비난할 수 있는데 내 이름이 야곱이었다고 넌 맨날 속이는 삶을 살았잖아 이렇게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비난하지 않으시고 품어주시고 오히려 사랑한다고 넌 나의 자녀라고 얘기해 주시니까 어떤 마음이 들면 내가 하나님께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고 내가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뀌고 싶은 그 이름에 합당한, 이름이 바뀐 것처럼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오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찬양은 <coughs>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뭐냐면은 그거요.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이게 제목이 뭐였죠? 그거였는데 예수 피를 힘입어. 네, 이 찬양이 딱 그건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한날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과 완전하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보좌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임하는 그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예수님 영접하는 게 뭐라고요? 옆에 예수님이 있다고 생각하시네요. 옆에 <laughs> 주님. 네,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오늘 하루 예수님 더 잘 알 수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어요. 찬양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임재의 보좌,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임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보좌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거룩한 예배로 하나님께 예물로 드려지는 그 삶이 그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야곱에게 져주신 하나님, 그렇게 야곱을 사랑하시고 그 야곱의 수치스러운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그 은혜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인도하심 가운데에 우리가 나아갈 때 오늘 이 복된 한 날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더욱 의지하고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화이팅입니다.